우선 최 변호사님은 뉴스쇼에 뭐 전하고 스튜디오고 첫 출연이시죠?
예, 처음입니다.
조금 우리 뉴스쇼 청취자들한테 생소한 분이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분이 정말 무림의 고수, 재야의 왕자.
<laughs> 예. 아니, 무슨 무림은.
<laughs> 직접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그냥 저 변, 서초동에서 변호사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laughs> 변호사들이 대부분 서초동에 계시죠.
<laughs> 예.
<laughs> 최강욱 변호사.
예.
아, 이분이 그 저 법무관 시절에 그 장성 몇 명, 몇 명을 보내셨죠?
아유, 뭐 그 자랑스러운 일도 아니고.
<laughs> 전설 같은 분이라고 제가 들었어요.
<laughs>
네 명? 두 명?
더 됩니다.
더, 더 됩니까?
더 되는데. 예, 예.
더 됩니까?
<laughs>
예, 최강욱 변호사 나와 계시고요. 차명진 전 의원님. 아, 저랑 전화 인터뷰 정말 많이 하셨는데, 현역 때.
네.
그렇죠. 어, 그때 그 전화 인터뷰 뉴스쇼 출연하고 나면 그렇게 청와대로부터 전화 받으셨다면서요.
이제 가끔 받았는데 제가 이제 원래 직설을 하니까 예, 청와대에서 좀 음, 약간 좀, 좀 부드럽게 해달라.
예. 그러니까. <laughs> 뭘 부드럽게 하라는 거, 뭘. 그 엠비 때죠, 그때가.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게 이제 정치를 하면서 정치는 종교하고 다르기 때문에 정치인 특히 권력이 높아지는 사람도 완벽하지 않다.
예. 예. 음. 음.
따라서 그분들도 비판받고 감시받지 않으면 언제나 무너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제 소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여당일 때도 야당일 때도 그 언제나 이제 권력에 있는 분들에 대한 비판을 저는 돌려서 얘기하지 않고 모두까기로 직설로 하는 성향이 있어요.
물론이죠. 예. 모두 까기로 하면 근데 자기 편이 없잖아요. 다 적대잖아요.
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이, 이 마이크를 잡으면은 직설로 얘기해도 사석으로 들어가면 한없이 인간적인 사람, 부드러운 사람, 빈대가 많은 사람, 예, 그런 걸 사람들이 알기 때문에, 예, 진짜예요.
아. 예. 예. 아, 빈대가 많은 사람. <laughs> 예.
지금도 이제 제가 방송에 나가고 막 여러 가지 이제 특히 이제 여당에서 입센 사람들하고 많이 이제 방송을 하지만 그분들이 방송 중에는 뭐 상당히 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자기들 팬을 의식해서 여러 가지 이제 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문제를 삼지만 딱 방송이 끝나면 아주 부드럽게 저 같은 참 인간 처음 봤다.
예. 예. 아하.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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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 같은, 당신 같은 차명진 전 의원 같은 인간은 처음 봤다라 말할 정도로 자화자찬을 하면서 시작을 하시는 차명진.
이렇게
사실이신 것 같은데요, 근데.
<laughs> 저는 어쨌든 뉴스쇼 때문에 곤란을 많이 겪으셨다니까 제가 사과드리고요.
<laughs>
아, 그렇진 않습니다.
오늘도 또 시원한 발언 부탁을 드립니다.
예.
최 변호사님, 최강욱 변호사님은 저랑 지난 여름에 같이 그 여러분 아시죠? 제가 휴가 때 환경연합에서 하는 환경 포럼을 다녀왔잖아요. 한일 환경 포럼.
예.
그때 우리가 같이 숙식을 일주일 동안 배를 타고
그러게 말이에요. 함께 숙을 한 건 아니고 식은 했죠.
큰 배를 같이 <laughs> 이런 배 친구십니다.
<laughs> 예.
배 동무시기도 해요. 그때 제가 강연을 들으면서
그 예리하시네요. 확실하게 장성 날릴만 하네.
<laughs>
숲과 식을 탁 구분하시는 거 보니까.
그러시네요. 지금 이 두 분 나왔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어, 환영한다 문자도 뭐 보내주고 계시는데요.
네, 고맙습니다.
자, 상한가 하한가 이 두 분은 과연 어떤 인물을 꼽아오셨을지 이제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실은 제가 어, 상한가 하한가를 확인을 했어요. 이 두 분이 뽑아오신 상한가 하한가를 방송 들어오기 전에 확인을 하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뉴스닥을 한 이 년 진행했는데 이렇게까지 스페셜한 적은 없었거든요. 어, 그래서 뭐 상한가 하한가 여러분 오늘 뭐부터 시작할까 제가 항상 이렇게 시작하는데 오늘은 이런 걸 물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인지 지금부터 여러분 확인하시면 됩니다. 먼저 상한가 차명진 전 의원님, 상한가 누구 골라오셨어요?
네. 장제원 자유한국당 수석 대변인입니다.
한국당 장제원 수석대변인 상한가. 최강욱 변호사님 하한가 누구 골라오셨습니까?
<laughs> 예, 저 장, 장제원 대변인.
<laughs> 차명진 전 의원의 상한가가 최강욱 변호사의 하한가.
<laughs>
자, 최강욱 변호사님의 상한가 누굽니까?
저는 조국 민정수석입니다.
조국 민정수석 상한가.
예.
차명진 변호사, 아, 차명진 전 의원님 하한가 누굽니까?
예. 예, 저도 조국 민정수석 했습니다.
<laughs> 예.
여러분 이게 지금 짠 게 아닙니다. 이렇게 이렇게 된 거는 처, 이렇게 상극인 패널은 제가 처음 봤어요.
아, 그래요? 진짜?
한 번도 이렇게 된 적, 그러니까 하나 정도 겹친 적은 있었는데 이렇게 완벽하게 정반대인 적은 처음입니다.
예.
제가 그래서 오늘은요, 자리도 지금 두 분을 한 이 미터 정도 떨어뜨려. <laughs> 원래는 저희가 한쪽으로 붙여서 앉혀드리는데 떨어뜨려서 앉혀드렸어요. 마주보고 말씀하시라고.
어?
자, 아, 말씀하세요, 차 의원님.
예, 옆에 앉아도 돼요. 예.
<laughs> 그럼요. <laughs>
<laughs> 역시 고수 두 분. 차명진 전 의원님, 진짜로 장제원 대변인이 상한가 맞습니까? 지금 상한가 주신 거 맞아요?
아, 그 전에 <clears throat> 제가 얼핏 생각나는 게 있는데, 그 수석 대변인 제도를 사실 제가 만들었어요.
예. 아, 그래요?
예, 제가 그, 아, 육 년 전인가 아마 자유, 그 당시에 새누리당 대변인을 했는데, 아, 한나라당인가요?
예.
하도 요즘에 이름이 잘 바뀌어가지고, 예.
예, 예. 아, 저도 헷갈리네. 육 년 전이 뭡니까? 예.
한나라당일 겁니다.
예.
근데 그 당시에 그, 이 대표가 이 대변인을 셋을 임명하더라고요.
예. 예, 예.
저는 세 명 임명하는 줄, 하는 줄 알면 안 하려고 그랬죠.
음, 음.
근데 저 임명하고 그 다음에 윤상현, 그 다음에 조윤선.
예.
제가 좀 기분이 나빴는데, 그래서 제가 그냥 남아있기 위한 명분으로 수석 대변인이라는 거를 자칭 만들어가지고 그, 예.
<laughs> 수석되셨어요, 그때? 어.
자칭하셨다고요?
네. 근데 하여튼 그건 그렇고, 장제원 대변인을 왜 제가 상한가로 뽑았는지 이제 이유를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예, 예.
저는 정치적인 이유에서 이렇게 했는데, 예.
예. 정치공학적으로.
아, 그냥 정치적으로 지금 한국당은 사실 수세예요.
예, 예. 음흠.
이건 뭐 모두가 다 인정하듯이 이제 수세일 때는 어, 어떤 식의 어떤 그 전술이 필요하냐면 퇴각 전술 내지는 농성전이 필요합니다.
예.
그건 무슨 소리냐?
예.
우리가 공격하거나 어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진영을 널리 펼치고 여러 가지 재료들을 쓰는, 써야 되는데, 예, 하여튼 퇴각하거나 농성할 때는 기본적으로 자기 그 핵심을 보호하고 질서 있는 주변을 구성을 해야 돼요.
예. 음흠. 예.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돼야 될 게 뭐냐면 적이 어디 있는지, 우리하고 상대하는 편이 어디 있는지를 명확하게 구분해야 되는데, 이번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자유한국당은 수세인데 주변에 뭐 하여튼 바른미래당도 있고 여러 가지 유사한 야당이 많아요.
음. 예. 예.
그런 측면을 보고서 지지자들한테 바로 우리 편은 누구고 적은 누구다라는 걸 명확하게 알려줘야 될 필요가 있는데, 이때 장제원 대변인이 바로 그것을 한 거죠.
알려줬다. 예.
그래서 소위 말하면 정치 경찰과의 대치선을 그은 거죠.
여러분 아시죠? 뭐라고 했냐면 장제원 대변인이 정권의 사냥개가 광견병까지 걸려서 정권의 이익을 위해 닥치는 대로 물어뜯기 시작했다. 미친 개는 몽둥이가 약이다. 이래가지고 지금 경찰들이 다 부글부글 끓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오히려 장제원 대변인은 그렇게 강하게 나간 것이 정치적으로는 옳았다. 자, 최강욱 변호사님.
좀 심하셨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 특히 또 수석 대변인이시잖아요.
예.
그러면은 공당의 입인데 그 또 공권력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경찰을 상대로 지금 미친 개라고까지 표현을 하셨거든요.
예.
물론 지금 자유한국당이 지방선거를 앞두고 여러 가지로 전략도 고심하실 것이고 또 우리 차 의원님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좀 수세에 몰리고 있는 것도 사실이니까 반전의 기회를 잡고 싶기도 했을 것 같고 또 울산시장 공천, 그러니까 전략 공천이죠.
예, 예.
하자마자 그날 이제 발표했다는 거 때문에
아니, 하필이면 왜 압수수색을 해도, 시청 압수수색을 해도 공천 발표하는 날 하냐, 잔치집에 재 뿌릴 일 있냐, 지금 이거거든요, 한국당은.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시기가 공교롭게 일치하는 걸로 봐서 그 정치적인 공격을 하시는 것까지는 어느 정도 용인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그거를 경찰이 미친 개다라고 해버리시면 경찰이 그 압수수색 영장 날짜 같은 거를 임의로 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는 의원님이니까 잘 아셨을 거예요.
어허. 음.
그러니까 영장은 법원이 발부하는 것이고 또 사전에 그날 신청하고 그날 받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 경찰은 또 검찰을 통해서 청구해야 하고 그러니까 그게 발부가 된 마당에는 경찰의 압수수색은 신속하게 은밀하게 빨리 진행하는 게 맞는 거니까 어찌 보면 절차대로 했을 측면이 있는 것인데 지나치게 정치적인 이익을 고려하신 거 아닌가 싶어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야당 자유한국당이 제일 야당으로서 소위 그 품격의 문제를 많이 지적받고 있단 말입니다.
음. 품격.
네, 당대표이신 우리 홍준표, 대, 홍준표 대표님이나 <laughs> 얼마 전에 또 김성태 의원님이 뭐 들깨 발언하신 것도 저는 좋게 들었는데 또 비판받으시는 지점이 있더라고요.
홍준배는 아니고, <laughs> 홍준, 홍준표, 예.
그런데 그런저런 점들을 대변인이 또 이 미친 개라고 표현을 하심으로써 결과적으로는 이게 정치적으로도 저는 큰 도움이 별로 안 됐을 것 같고 또 네, 또 경찰관들이 우리나라에 한 십사만, 십오만 이렇게 됩니다.
아하하, 예. 정치적으로 봐도 도움 안 됐을 거다.
그 가족까지 합치면 얼마나 많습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분들이 다 유권자들인데 선거에도 과연 도움이 될까? 그것도 결과적으로 보니까 어젠가는 이제 김성태 원내대표가 나서셔가지고 조금 이렇게 무마시키는 발언을 또 하시는 것 같던데 저는 그것이 장제원 의원이 실수하셨다는 거를 좀 자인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예, 예. 차명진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품격에 일단 문제가 있고 정치적으로도 도움 안 된다.
네. 제가 대변인을 좀 해봤는데요.
예, 예.
이래요. 이 대변인이 분명하게 그 두 가지 역할을 다 할 수 있으면 금상첨화예요.
음.
네.
품격도 유지하면서 어떤 당의 선명한 입장도 동시에 그 내, 내밀 수 있는.
음.
근데 제가 기억하기에는 그런 대변인이 딱 한 사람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누, 누굽니까, 그런 능력자는?
여태까지 쭉 보면. 이거는 절대 야, 아부하는 게 아닌데 현재 그 국무총리 하는 분 있죠.
예, 예.
이낙연
예.
아, 이낙연 총리.
총리, 예, 예.
저는 대변인 하면서 그분을 저의 이제 롤 모델로 생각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두 가지가 다 됩니까? 음, 쉽지 않아요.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조금 품격을 유지하다 보면은 그 무슨 소리 했어?
예.
아무도 주목 안 하지 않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강하게 그 대치선을 긋다 보면은 아, 품격 떨어진다.
품격 떨어진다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지금 많은 분들이 막말, 막말 얘기하는데 막말과 강한 말이 사실 구별이 잘 안 되거든요.
예, 예. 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저는 이제 그 이번에 장제원 의원이 사실은 그동안 탄핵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약간 중간자적인 입장을 취해가지고 언론에 좀 인기를 끌었지만 보수 진영에서 우파 진영에서 오른쪽 진영에서는 아, 저 사람 맞아?
음. 예. 예.
이런 인상을 많이 받은 건 사실이에요.
아, 박근혜 전 대통령을 향해서 강하게 공격했던 이런 것들이 인상이 강하면서 오히려 지지층에서는 별로였다.
이제 왔다 갔다. 예. 그런데 예, 사실은 별로였어요.
예.
예. 어, 어쩔 수 없었던 측면인데 이번에 제가 볼 때는 장제원 예, 수석 대변인이 분명하게 자기 위치 포지셔닝을 저는 했다고 봐요.
아니, 근데 그 포지셔닝을 하는 과정에서 왜 경찰을 데리고 오면 경찰을 미친 개라고 하면서 광견병이라고 하면서 자기 포지셔닝 하는 거 이건 아니지 않아요?
아니, 그렇게 하면서 좀 주목을 끌었고, 그러니까 결론은 좀 논개 역할을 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예. <laughs> 너, 최강욱 변호사님 지금 살짝 웃고
논개 역할.
그러니까
계세요.
예.
논개는 결정적으로 함께 물에 빠져서 죽었잖아요. <laughs> 그게, 그게 문제라고 생각해요.
<laughs>
아니, 근데 정치하면서 그 정도 희생정신이 없으면요,
예.
예.
클 수 없어요. 그,
사실 장제원 의원 저희 또래고 제가 들어보니까 우리 저, 저 금태섭 의원하고 고등학교 동기라 그러더라고요.
예. 아, 그래요.
음. 그 차, 사람들이 잘 모르시던데 하여튼 그 여당의 대변인이 과거에 보면은 제 기억에도 그 아나운서 출신 이계진 의원이 대변인 하실 때 나는 웃을 소자 소변인이 되겠다 이렇게 이제 어 데뷔 때부터 재밌는 말씀을 하시고 또 그 뒤로도 큰 비판을 안 받으셨던 것 같고 박희태 의장 같은 경우도 예전에 명대변인 소리를 들었던 분이잖아요.
음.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음흠.
그때 이제 새로 만들어낸 말도 많고 뭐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의 하면 불륜 이런 것도 뭐 그분이 말씀 그분이 말씀 말씀 말씀하셨다고 그러고 뭐 예.
맞아요. 그게 그분이 만들어낸 거죠. 맞아요. 예, 내로남불.
그러니까 그런 얼마든지 그런 정치적인 이익도 고려하면서 상황을 좀 이렇게 유려하게 반전시킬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아까 의원이 잠깐 언급하셨지만 장제원 의원이 개인적인 어떤 그, 그 배경 때문에 좀 초조하셨던 거 아닌가 싶기도 해요.
음.
그러니까 이분이 그 탄핵 정국에서 일익을 담당하셨다가 바른미래당으로 갔다가 다시 또 복당을 했다가 그 과정에서 이제 많은 비판을 받으셨고 또 기억하시는 분들은 과거 초선 시절에 친이계 선봉장으로서 그 과격한 발언 많이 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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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렇다가 탄핵 때 점수를 땄다가 그러니까 이제 좀 이렇게 뭘, 뭡니까 진보 진영에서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런데 또 왔다 갔다 하니까 어, 저 사람 뭐지 이랬었는데 결국은 이제 그런 어떤 배신자 소리를 극복하기 위해서 좀 무리하신 거 아닌가.
음. 예. 무리야. 자, 알겠습니다. 아, 이, 이 논쟁은 끝나지 않을 논쟁 같아요.
네.
왜냐하면 한 분은 상한가, 한 분은 하한가, 정반대의 평가를 내린 장제원 수석 대변인 먼저 얘기를 해봤고요.
근데 이상하다.
왜요, 왜요?
여당 대변인, 여당 대변하는 분들을 마지막 말을 하게 해주네.
예. <laughs> 아니, 지금 퐁당 퐁당 하셨잖아요, 지금.
상한가 얘기한 사람을 뭐 마지막으로 하게 해주고 다음번에는 저기 최 변호사가 마지막 얘기하게 해야죠.
그러면 <laughs> 자, 그럼 이제 퐁당퐁당 갈게요. 잘 보세요. 저 최강욱 변호사님 상한가 누굽니까?
저, 예, 조국 민정수석이라고.
조국 민정수석 아까 그러셨죠.
네. 네.
하한가 누굽니까? 차병진 전 의원님.
예, 조국 민정수석 저도 얘기하겠습니다.
조국 민정수석입니다. 여러분.
예.
자, 조국 민정수석 왜 상한가입니까?
지난주에 청와대 개헌안을 발표하고 설명하는 자리가 이제 삼 일 연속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그 과정에서 특이하다고 느끼고 이분을 상한가로 뽑아야 되겠다 생각을 한 게 일단 현안 중에 가장 지금 핫한 이슈인 개헌안을 발표하는 주역이 됐다는 거 하나 하고, 예, 또 하나가 민정수석이라고 하면은 과거 정권에서 뭔가 좀 비밀스럽고 그리고 뒤에 숨어있는 실력자 이런 이미지가 있었습니다.
발표했죠. 음흠.
그 이미지는 지난번 이제 우병우 민정수석 건을 통해서도 확인이 됐지만은 뒤에 숨어서 어찌 보면 권력의 막후 실세로 활동하면서 검찰이나 국정원 같은 권력기관을 활용해서 정권의 안보를 책임지는 사람 뭐 이런 인식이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국회에도 잘 나타나지 않고 그런데 이번에 이제 이런 대통령이 공약으로 내세웠던 개헌안을 국민들에게 직접 나서서 설명하고 또 이거를 이제 주관하는 실무자였단 말이죠.
음. 예.
그 대통령을 보조하는 입장에서 그 촛불 시민들의 뜻이 어디에 있었고 이번 정권이 어떤 점을 받들어서 또 이번 개헌의 정신이 무엇이고 또 우리 사회가 앞으로 지향해야 할 바는 무엇인지 이런 점들을 뭐 굉장히 설득력 있게 설명을 해줘서 과거 민정수석들이 보여주지 않았던 어떤 좀 신선한 모습, 그리고 민정수석이 자기 역할에 충실한 모습, 그리고 본인이 취임 일성으로 수사에는 관여하지 않겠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예, 이제 이 제도 개선에 나서는 모습 이런 것들이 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예. 알겠습니다. 민정수석 기존의 모습을 완전히 바꿔놓은 신선한 뭐 모습이었다.
네.
이렇게 설명하면 되나요? 자, 차명진 전 의원님 지금 <laughs> 전혀 동의 못하겠다는 표정. <laughs> 하한가 주셨어요. 조국 민정수석.
예. 자, 정치적으로 좀 바라볼게요.
예.
음, 아까 이제 그 이 장제원 대변인에 대한 평가도 저는 상당히 정치적으로 봤지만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이번에 조국 민정수석이 발표한 것은 제가 볼 때는 문재인 대통령과 어떤 그 문재인 대통령 주변 사람들의 상당한 배려에 의한 거였다.
정치적으로 하셨죠. 예. 음흠. 배려.
예,
배려요. 예.
어떤 배려?
일정하게 아, 예비군 양성 차원에서 국민들께 우리에게 이런 카드가 있습니다 라는 것을 소개하는 차원에서 저는 아, 이 조국 민정수석이 나왔다고 보는데 등등.
어. 그러면 대권의 카드? 그
어,
그렇죠.
예비군이란 건?
너무 띄워주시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게 표현해도 되는 거예요. 예.
어, 대,
<laughs>
그런데 근데 저는 잘못 내밀었다, 카드를.
대권 카드? 어.
예.
잘못 내밀어. 왜요?
예.
왜요?
그 자리가 아, 상당히 그 이, 이분을 오히려 모양을 망가뜨리는 자리였다.
그렇게 보세요.
왜? 이 개헌이 지금 많은 사람들이 어차피 안 될 거라고 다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만약 국회에서 이, 이 동의 안 하면 자유한국당이.
그런데 이제 예, 예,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개헌안인데 그런 것을 소개하는 과정 자체가 사실 위헌적 소지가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런 절차.
예.
이게 근데 법무부 장관이나 국무총리가 발표하는 게 아니라 뭐 왜 조국 민정수석이 저 사람이 발표하지? 라는 이제 의혹을 불러일으키게 하는. 그리고 뭐 국회에도 아까 잘 안 나오는 사람이 왜 이렇게 또 이렇게 텔레비전에는 잘 나오라고 그러나?
알겠습니다. 자, 예.
and 그리고 하고 이 내용도 있잖아요.
예.
상당히 자의적으로 많이 해석을 했어요. 그 주목을 해보셨으면 나중에 삼 일차에 발표한 내용하고 이분이 그 전에 발표한 내용을 이렇게 들어보면요.
음. 예, 예. 예.
제가 딱 한 예, 한 예만 들면 지방분권 얘기하면서 사실은 그 내용은 지방자치 수준이었고 그리고 이분은 수도권 망국론을 얘기했어. 근데 그런 얘기 없었어요.
아, 그럼 이제, 자, 알겠습니다.
예.
요, 저, 이 법, 법을 전공하신 분이 나오셨으니까 이번에 위헌 소지 갖고선 지금 찬반 논란이 있더라고 맞다 그러다 어떻게 보세요?
네. 그거는 좀 꼭 드릴 말씀이 있어요.
지금 시간이 많지 않은데 하여튼 짧게 짧게.
그러니까 우리 헌법에 보면 그 헌법 개정은 대통령이나 국회 재적 과반수가 발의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예. 그렇죠.
차이가 있는 거는요. 예전에 우리 위헌정당 해산 심판을 정부가 제소해서 이제 이루어졌잖아요.
예.
그거는 정부가 발의하는 거예요.
음흠.
그때는 오히려 대통령이 전자결재를 외국에서 해가지고 시작됐거든요.
음.
그게 오히려 위헌의 소지가 있는 거고요.
어.
이거는 대통령이 발의하는 거기 때문에 대통령의 참모로서 주무 또 법무비서관을 산하에 두고 있는 민정수석이 하는 거는 너무나 그 맞는 절차였고, 그렇죠.
이건 정부 발의가 아닌 대통령 발의다.
그리고 물론 이제 민정수석이 이걸 발의할 수는 없습니다. 대통령의 참모기 때문에 그러니까 설명하는 절차를 거쳐서 국무회의를 또 거쳤죠.
예. 발의는 못하죠. 예.
삼월 이십이일인가요? 그때 국무회의에서 아마 이거를 정식 심의를 하고 통과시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게 이제 발의 절차를 거친 것이고, 그러니까 위헌 소지를 말씀하시는 분들은 물론 정치적으로 뭐 시비거리를 삼으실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법률적으로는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
자, 차명진 의원님 퐁당 퐁당입니다.
예.
당.
<laughs>
예, 변호사가 이제 뭐 법률적으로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제가 좀 약간 좀 그런데 하지만 헌법은 있잖아요.
예, 예, 예.
법률적인 게 아니에요. 헌법은 정치적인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 헌법의 전반적인 기조 내용은 뭐냐면 헌법은 국무회의를 통과해서 해야 된다. 이게 기본 상식이고, 그리고 국무회의 멤버가 이 부분을 국민들한테 소개하고 국민들한테 설명해야죠.
음. 예. 국무회의 멤버가 했었어야 된다.
네.
정치적으로 볼 때는. 그건 어떻게 생각해요?
그렇죠. 아니면 뭐 대통령이 직접 하시든가.
대통령 직접 하시던가.
자, 정부가 발의를 하도록 돼 있으면, 정부가 주체가 되면은 국무위원들이 엔분의 일의 발언권을 다 갖고 있습니다. 예, 그 정부의 구성원이기 때문에.
예.
그런데 이건 대통령이 발의하는 거기 때문에요.
음.
아. 이거를 국무회의에서 국무위원이 꼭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네.
알겠습니다. 차 의원님 마지막 발언입니다.
하여간 이번 개헌은 별로 통과될 것 같지도 않은데 그런 거를 하여튼 이 저 조국 민정수석이 그렇게 자의적으로 발표함으로써 오히려 국민들한테 더 이거 안 하려는 거를 하는구나.
예.
이것도 하나의 임당수냐.
임당, 아까는 논개, <laughs> 이번에는 임당수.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 뭐 다양한 생각을 들으시는 자리입니다. 뉴스닥은 이렇게 다른 생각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오늘 들으면서 자신의 생각을 판단하시면 되는 자리입니다. 어우, 두 분 나오시니까요. 이제 고수 두 분이 나오시니까 진보 보수에 시간이 <laughs> 정말 훌쩍 갔어요. 차명진 전 의원님 어떠셨어요?
네.
소감 짧게. 오늘 스페셜 뉴스닥.
아, 예. 뭐 우리 저 김현정 앵커와 같이 뉴스를 진행하게 돼서 상당히 영광이었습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오늘 아침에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최강욱 변호사님.
저는 차명진 의원님 소탈하신 모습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직접 뵈서 반가웠고요.
예.
아까 제 말이 거짓말이 아니죠.
예, 시간이 너무 짧네요.
예.
<laughs>
<laughs> 예, 오늘 두 분 감사합니다. 스페셜 뉴스닥. 아우, 많은 분들이 지금 문자 주시고 치열하게도 청취자들도 논의하고 계세요.
아, 예.
논쟁하고 계세요. 상한가 한가를 놓고. 오늘 스페셜 뉴스닥 한 번으로 끝내지 않고요. 다음번에 또 한 번 요 조합 요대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laughs> 글쎄요.
최, 아, 왜요, 최 변호사님?
<laughs>
별로?
예. 시간이. 아이.
<laughs> 시간 좀 길게 해서, 길게 해서 한번 두 분 모셔보겠습니다.
<laughs>
오늘.